안녕하십니까, Park Seung-Tai입니다. 오늘은 음, 포물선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생활이나 삶의 질이 향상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게 집입니다. 아, 우리 전통 가옥을 보면은 그 구조가 아, 방과 부엌, 곡간, 마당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파트 문화로 바뀌면서 아파트에는 이제 그 마당이라는 것이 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실 문화라든지 이런 게 좀 발달되어 있고, 어, 그 특히 이제 에, 그 마당이 없어서 그 어떤 커뮤니티가 이루어질 때의 모든 일들이 비교적 밖에서 이루어지는데, 이제 그게 카페라든지, 그래서 이제 에, 커피 문화가 이제 상당히 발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하나하나의 구성 요소를 보면 그 부엌이라고 하는 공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부엌이라고 하는 공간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이 솥입니다. 예, 밥을 짓고 이제 식구들의 그 어떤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하는데, 그 솥, 솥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솥의 구조가 포물선입니다. 그 솥의 밑바닥이 포물선이어서 우리 생활에서의 뗄 수 없는 것이 포물선하고 관계가 됩니다. 포물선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어, 학교 다닐 때 그, 어, 중고등학교 그 생활을 해서 그 수학 시간에 주로 이 포물선을 배우게 됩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에, X축과 Y축, 주축이 엑스와이축이고, 이제 종 모양을 거꾸로 한 것이 이제 어떤 사발과 같이 생긴 그릇 모양으로 쭉 내려오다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이제 그 어느 부위에 이제 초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물선의 식은 y는 equal x 차승 플러스 c 이런 정도로 어, 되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엌은 그렇게 에, 포물선의 원리의 중심지가 이제 부엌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 이제 우리가 주로 본 방. 방은 이제 우리가 기거를 하고 어, 잠을 자고 이제 생활을 하는 중심지입니다. 조금 다른 말로 표시하면 free play of intelligence, 지적인 어떤 놀이터, 어, 자유로운 놀이터가 이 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주로 어, 생각하고 여러 관계가 이루어지고 하는 곳이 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주로 어, 이제 곡간, 마당 이런 것들이 이제 중심이 되는데, 에, 보통 그 전쟁을 치르는 사이에 에, 밥 짓는 솥에 대한 연구, 밥 짓는 과정에 대한 연구가 많이 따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편리하게 식사를 준비해서 제공할 수 있을까? 특히 겨울 같은 데는 따뜻하게 해서 어, 어떤 어, 식사를 할 수 있는 병사에게까지 전달되면 이제 찬밥이 돼가지고 문제가 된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밥에 대한 그 연구가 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들 생활의 어떤 중심을 볼 때 포물선과 관계가 이제 좀 깊다 이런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어, 대개 이제 우리가 아, 백 년을 중심으로 해서 한 세기 한 세기, 그래서 지난 세기를 우리가 이십 세기라고 했고 지금 세기를 이십일 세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일 세기, 이십 세기를 포물선으로 어, 설명을 해보면, 어, 이십 세기의 그 핵심적인 그 어떤 요소를 세 가지로 표시하는데, 보통 쓰리피라고 해서 Population Growth, Pollution, Poverty, 그러니까 인구 증가와 아, 오염 문제, 그리고 이제 에, 빈곤에 관한 문제, 이 세 가지가 핵심이 됐는데, 우선 인구가 많아지고 어, 산업이 이제 에, 많아지면서 이제 오염 문제가 이제 심해지는 거지요. 그런데 약간 음, 그 인구와 아, 그 산업 문제를 중심으로 보면 에, 부의 창출로 어, 빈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요소. 그러니까 이제 두 축을 보면 인구 증가와 산업 오염 문제가 생기는 그런 산업과 이제 포물선을 대비하면은 이제 초점 문제가 아, 그 빈곤 관계를 어떻게 하면은 음, 극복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빈곤 해결 문제가 이제 가장 그 핵심이 되는, 그래서 이십 세기는 주로 인류의 그 빈곤 문제가 관심이 많았던 그런 세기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세기, 지금 세기입니다만, 어, 이십일 세기의 핵심 키워드는 역시 세 가지로, 어, environment, economy, 그 다음에 ethics, 즉, 어, 환경, 그리고 경제, 그리고 이제 윤리 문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이제 특히 환경 문제로 우리가 굉장히 골머리를 앓게 됐습니다. 즉, 코로나 팬데믹이 생겨가지고, 어, 인류가 의지했던 과학적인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어, 이 코로나 하나 해결이 그렇게 쉽지 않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음, 그 지구의 그 어, 인류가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그 엑스, 와이 두 축을 에, 환경과 경제로 놓고 봤을 때 에, 주로 그 초점에 해당하는 문제가 이제 ethics, 윤리입니다. 윤리는 그 한자를 잘 보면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어떤 어, 비교적 어, 깨끗하게 에, 그 정통적인 음, 생활을 하는 것이 윤리가 아닌가, 지킬 것 지키면서 그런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윤리 문제를 어떻게 경제와 아, 이제 그 환경과 아, 연결시키느냐 하면은 어, 스탠다드한 생활, 정형적인 생활이 이제 결국 윤리 문제의 해결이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인류의 역사를 살펴보면은 대략 이천 년 동안에 칠백 년마다 큰 변혁이 생깁니다. 어, 예수 탄생 이후에 이제 칠백 년이 지나서 <coughs> 마호멧 교회가 이제 생기고 칠백 년이 또 지난 십사 세기에는 어, 페스트라고 하는 질병으로 인류의 한 삼분의 일이 이, 죽음을 당합니다. 어, 이 흑사병 문제는 당시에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재앙이 이제 코로나라고 한다라면 그 십사 세기에 그 흑사병으로 그 재앙을 맞고 인간의 그 여러 가지 공허함을 메꾸는 그런 것이 이제 구텐베르그의 그 인쇄술 발달, 이걸 들 수가 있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인쇄술이 발달을 해서, 어, 책을 저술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상상의 세계를 넓히는, 그러니까, 어, 인간의 그 생각이 이렇게 갑자기 확 커지는 그런 세계가 아니었던가, 아, 아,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이십일 세기 코로나 형국을 똑같이 우리가 이겨나가고, 어, 어떤 변화가 있을 건가는 조금, 음, 상당히 쉽지 않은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로봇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어, 나와 똑같은 로봇을 만들어 가지고 똑같이 생활할 수 있는 그 로봇도 내가 늙으면 점점 늙어서 그런 상태로 되어서 어찌 보면 인간의 여러 가지 삶이 상당히 미궁 속으로 빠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이, 이 이십일 세기가 지나면 주로 그 윤리 문제에서 오클로스, 그 서로 더불어 어떻게 살 건가 하는 그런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십일 세기 이후에 인간이 소망했던 우주시대가 열려서 지구를 벗어나 화성이라든지 다른 혹성에 가서 살면서 그 소위 겪어야 하는, 어, 테라포밍 시대가 도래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미국의 그 생물학자들이 쓴 소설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백 년이라는 제목의 소설인데 에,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화성을 여행하던 한 인간이 화성에서 죽었다면 도대체 지구에서 같이 치상을 할 건지, 어떻게 치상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이 소홀하게 사실은 어, 생명이 태어났다가 죽었다라는 것이 그냥 어떤 정상적인 과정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그보다는 죽음의 가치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 가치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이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하며, 어, 또한 그 새로운 인간의 종이 출현될 걸로 보고, 어, 또 다른 하나는 외계인을 접촉하게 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 외계인을 접촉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만, 인간이 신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정확하게 확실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세기가 지나고의 그 어떤 기대감, 그 다음에 역사적인 여러 가지 흐름, 이걸 이제 비교적 이제 포물선으로 설명했는데, 오늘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 포물선으로서의 접근을 해볼까 합니다. 다른 거 아니고 <clears throat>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제 촛불 집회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어, 이 촛불 집회가 상당히 이 어떤 어, 그 창발성을 발휘해가지고 어, 정권 교체가 됐는데, 또다시 윤석열 정권에서도 촛불 집회가 어, 상당히 예, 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촛불 집회에서는 음, 놀랍게도 죽음의 가치 문제가 거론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에, 박근혜 정권 시대에도 어, 세월호 문제로 많은 그 학생들이 에, 죽음을 당하게 되고, 어, 윤석열 정권에서도 놀랍게 서울의 한 복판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에, 죽음을 에, 다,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물선으로 이제 생각을 해, 이론을 접해서 이제 생각을 넓혀보면은, 어, 민주주의의 주축을 이루는 것이 이제 자유와 평등입니다. 그리고 초점이 비교적 윤리 문제와 이제 점점 가까워지는데, 에, 이 자유와 평등을 추구로 해서 포물선으로 시대를 잘 보면, 어, 소득 불균형 타파하고 인간의 그 소외 문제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산업혁명을 일으키면서 자유와 평등이 굉장히 주축이 돼서 인간의 부를 에, 축적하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졌고, 상당히 인류가 어, 부의 에, 생활의 여유를 갖게 됩니다. 사 차 산업 이후에 에, 이제 이 이십일 세기가 지나고 이런 사 차 산업이 흥한 그 후에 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새로운 인간 종의 어떤 출현을 기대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에, 우리가 이제 희망하는 바하고 어, 역사적으로 어, 얻어지는 그런 거하고는 어떤 괴리가 있을 수는 있으나, 대략 어, 역사를 잘 살펴보고 이 포물선 적용 문제를 잘 해보면 어, 자유와 평등이 그렇게 중요한데, 자유를 아무리 외쳐봐도 구체적인 포물선의 그 초점에 해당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하면 자유라고 하는 말은 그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정말로 이제 자유로움이 필요한 거지요. 어, 남의 구속이나 남으로부터 억압을 받는다든지 남으로부터의 그, 어, 어떤, 어, 멸시를 당한다든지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는데, 이제 평등 문제는 조금, 어, 이제 공산주의적인 사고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보다는 어떤 화평, 그 평등과 화평과의 그런 관계로 인간의 어떤 그 화평한 생활을 통해서 인간의 향상된 삶과 생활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나는 이 포물선을 잘 이해함으로써 우리가 보다 나은 생활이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